갓개 한 절 묵상. 역대하 24장 18절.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헌신하던 내가 배교의 위기에 있지는 않습니까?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데 일생을 바쳤던 요아스가 이제 스스로 그 성전을 버리는 자기 모순에 빠짐으로 인하여 백성들 전체도 여호와의 전을 버리게 되었고 더 나아가 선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추방하는 자리에 우상을 앉혀 섬기는 일까지 저지릅니다. 오늘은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선지자를 통하여 경고하시면서 1년 동안 유예기간을 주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 앞에 찾기는 힘들지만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이므로 잘 될 때, 성공하고 형통할 때, 내 역량이 커질 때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날. 아멘.